반갑습니다. 2022년 10월 24일 현재 시간 6시 18분. 자, 코오롱 티슈진이 상장 재개가 됐습니다. 드디어 코오롱 티슈진, 아픈 저의 왼쪽 손가락 코오롱 티슈진, 제가 아침에도 보여드렸던 코오롱 티슈진이 드디어 오늘 상장 재개, 상장 재개 됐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이 코오롱 티슈진은요, 지금 거의 한 3년 만에 이제 또 재개되는 거죠. 자, 제가 그러니까 정지가 되어 있었던 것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레드로바 그리고 코오롱 티슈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실제로 제가 물려 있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코오롱 티슈진 감사드립니다. 자, 비록 이게 플러스 50%까지 갔는데 안 팔고 욕심 겁나 부리다가 100% 먹으려고 하다가 개 물려가지고 지금 마이너스 83%. 내일 재개되면요, 이걸 팔아서 마누라 빤스로 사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코오롱 티슈진. 이거 내일 재개되면 깔끔하게 팔아가지고 저는 없다고 생각했는데 어쨌든 살아나서 감사드리고요. 신라젠도 살아났고, 코오롱 티슈진까지, 제가 아직 운이 있는 놈인 것 같아요. 코오롱 티슈진 마이너스 83% 내일 재개되면 매도해서 매도한 자금으로 그냥 저도 빤스 사입고 마누라도 빤스 사주고 빨간색으로 그냥 알록달록하게 맞춰가지고 다시는 코오롱 티슈진 안 쳐다보겠습니다. 내가 이거 다시 쳐다보면 내 손에 장 찍습니다. 자, 내일 살아났고요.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레드로바 하나 더 있는데요. 이것도 제가 현재 두 개 있어요. 지금 혼자에서 개 물린 건데요. 지금 레드로바랑 코오롱 티슈진 두 개 있습니다. 티슈진은 내일 살아났다. 이게 내일 시초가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위로 플러스 200%, 밑으로 또 200% 뭐 이렇게 되죠. 내일 플러스 200% 나면 바로 3만원까지 가능하겠네요. 물론 그거는 뭐 힘들다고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살아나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코오롱 티슈진. 절대 다시는 코오롱 티슈진에 절대 안 들어가겠습니다. 물 절대 안 탈 겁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코오롱 티슈진이 상장 재개된다 이 말씀 드리고, 자, 내일 조심해야 될 종목 EV 첨단 소재, 솔고바이오, 파라텍, 자, 세 가지 조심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내일 추천주 드렸던 거 지아이텍, IMBC 또 전부 다 성공했죠. 깔끔하게 여러분들께서 깔끔하게 또 성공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매일매일 성공하고 있습니다. 자, 지아이텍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 몰빵반에서 아침에 바로 시초가 바로 때려드렸습니다. 보시면 10월 3일 월요일이죠. 월요일날 지아이텍을 바로 아침에 바로 급등주 바로 추천드렸어요. 이거 아침에만 들어가셔도 바로 17%까지 상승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께서 아침에만 조금 집중만 해주신다면 충분히 저희랑 이런 시초가를 통해서 저희 방에 초대를 받으시면 시초가라든지 종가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충분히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아이텍은 오늘 17% 갔습니다. 보시면요, 아침에 제가 라이브 방송 때도 다 보여드렸어요. 예, 1000만원 먹은 분도 있고요. 오늘 보시면요, 샤페론하고 지아이텍 수익률 죽이죠. 하루아침에 이런 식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먹을 수 있으니까 혼자서 틀리지 마시고 저희 방에 초대받아서 종가도 같이 하시고, 예, 종가 베팅도 하시고 이런 시초가 베팅 정말 하기 좋게끔 알려드립니다. 그냥 빵 쏘면요, 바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면 돼요. 장전에 미리 장이 시작하기 전에 미리 장전을 해 놓으시고 제가 주는 거에 신호를 맞춰 가지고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 예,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혼자 하시면 어떻게 된다? 다 틀립니다. 탈탈 틀립니다. 무조건 개 틀리니까요. 개 틀리고 아이고 틀렸네 이래 하지 마시고 같이 와서 해보시면 충분히 수익 실현해 드립니다. 저희 몰빵반은 말씀드린 대로 시초가 그리고 종가 베팅, 예, 같이 진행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하고 있는 최강 단타바, 예, 최강 단타바 오늘 또 마지막에 드렸던 종목이 EM플러스입니다. EM플러스. 예, EM플러스인데 오늘 시간으로도 이게 좀 잘 갔죠. 예, 시간에도 잘 갔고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시면 충분히 수익 실현할 수 있게끔 알려드립니다. 알려드리니까요. 나는 단타가 하고 싶다. 예, 나는 급등주보다 나는 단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최강 단타반에 들어오시면 되고, 나는 시초랑 종가랑 하고 싶다. 그러면 몰빵반 들어오시면 되고요. 나는 정보주 하고 싶다. 한 종목 완전 몰빵 치고 싶다. 대신에 완벽하게 먹을 걸 달라. 그러면 정보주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내일 추천주, 자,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재료까지 알려드리고 일석이조입니다.
뭐 한도 상향 신청은
내일은 어떤 종목이 또 우리한테 기쁨을 줄지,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부터 만들어진 거 들어가면 됩니다. 만들어진 거 세아 PNC.
1분봉, 5분봉 보고 있고요. 나쁘지 않네요. 거래량이 조금 안습인데 나쁘진 않아요. FSN은 자, 유상증자 계획이 떴죠. 이런 거 잘 보셔야 돼요. 이런 거는 진짜 잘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 FSN 보겠습니다. 120 규모 유상증자 대표가 직접 참여하네요. 근데 좀 약하다. 예, 120억이면 3자 배정이네요. 보통 중소기업들이 99억에서 100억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왜 99억을 하냐면 100억부터는 증권거래 신고서를 작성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작성 안 하려고 이불로 99억으로 3자 배정을 많이 때립니다. 아시겠죠? 100억을 만약에 유상증자를 3자 배정을 시켜버리면 회사에서 거래소에다가 증권거래 보고서를 또 작성을 또 해야 돼요. 그 작성하려면 또 일이고 돈이고 또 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3자 배정은 99억을 하는데 FS는 지금 120억을 유상증자 결정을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대표가 직접 참여한다고 했잖아요. 시장에서는 되게 좋게는 봅니다. 이래 되면. 왜냐하면 대표가 직접 참여하니까. 하지만 제가 보는 관점은 개똥이라 그래요. 왜냐하면 120억 약하다 이거지. 만약에 예를 들어서 300억, 500억이 나왔다 그러면 모르지만 이거는 별 의미가 없다 저는 봅니다. 그래서 FSN은 탈락. 예, FS는 탈락. 그리고 또 보겠습니다. 세아 PNC. 자, 재료를 잡을 수 있는 방법, 그거를 지금 알려드리는 거예요. 예, 뭐 별 다른 거 없네요. 세아 PNC. 예, 별 없고요. 플레이그램 뭐 이런 거 다 개잡주죠 그냥. 예, 다 개잡주입니다 이런 거는. 예, FS랑 같이 가네 이게. 유상증자 플레이그램도 똑같네요. 예, 똑같네요 이것도. 그럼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동전주네. 패스. 예, 동전주 저는 안 합니다. 핀텔. 예, 신규 종목이네요. 신규 종목 핀텔. 예, 로봇이고. AD 테크놀로지. 김주임 아직 안 갔나?
저입니다.
어?
저요.
아, 배실장이야. 저 AD 테크놀로지 이거 일봉 5일선에서 딱 걸쳤네. 예, 십자 나왔고요. 한국 패키지 일봉, 분봉 이것도 자, 121선 밑에 있지 않습니까? 이거 61선 밑에 있죠. 안 쳐다보는 게 낫습니다. 이런 걸 다 알려주고 하면 여러분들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냥 종목만 딱 알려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K옥션,
네, 여보세요.
실리콘투, 글로벌 SM, 대화제약.
네, 최민수 기자님, 저
대화제약도 나쁘지 않죠. 예, 계속해서 추세 살아 있습니다. 대화제약 추세가 살아있어요. 추세가 정말 좋거든요.
거기서
이게 중요합니다. 추세. 추세가 살아있냐 아니면 죽었느냐 이게 중요해요.
종목을 봐드리는 거를
K옥션, AD테크놀로지가 한국 패키지,
오늘
글로벌 SM 이것도 추세가 좋네요. 현대에너지솔루션, 실리콘투, 화천기계,
그러시면 그 저희 사칭한 대놓고 위너스라고 사칭을
오분봉, SCI 평가정보 역시 좋습니다.
다른 것도 또 하고
자, EM 플러스. 자, 내일 첫 번째 종목 10월 30일, 10월 25일
이거 신규 상장 종목들 밑으로
EM 플러스 하겠습니다. EM 플러스 나쁘지 않습니다. EM 플러스 잘 적어 놓으세요. 자, EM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차트도 굉장히 좋고요. 아주 예쁩니다. EM 플러스 저희 최강반에서 오늘 했던 종목. 자, EM 플러스 하고요.
종목들 중에서 상장했을 때 한번 그 뒤부터 그냥 쭉 빠진 종목.
비스토스. 자, 요것도 지금 보시면요. 예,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것도 지금 시총이 작네. 600억. 예, 600억이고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래도 신규 상장 종목 자체가
근데 이게 신규 종목이 돼서 일별.
라이브 방송
자, 두 번째 종목 핀텔,
대표님하고
지능형 핀텔.
많으시지 않습니까? 혼자 하시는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대규모 녹화 하셨는데
아, 이것도 좀 AD 테크놀로지,
투자 금액도
차라리 이게 세토피아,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세토피아
하셔가지고 한 달에
이거 이름 바뀐 것 같은데, 세토피아는
혼자 하시다가 처음부터 TV가 들어오고 또 라이브 방송이 또 나올 수 있는 또 대응도 안 되고 또 그렇게
5분봉 1봉. 세토피아 이거 이름 바뀐 거 아닙니까? 바뀐 것 같은데. 맞네, 바뀌었네.
다 들어가셔.
마이더스 AI는, 아, 이래 이름을 바꾸니까 못 알아먹지.
하셔가지고 수익 내시는 게 훨씬 낫고요. 저희 뭐 어제 저번 주 금요일 날 샵 보셨지 않습니까?
마이더스 AI. 자, 세토피아 하겠습니다. 세토피아. 자, 이런 식으로 두 종목,
네. 그러니까 혼자 하시니까.
예, 두 종목 진행되고요. 여러분들 저희 단체방에 꼭 들어와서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종목이 정말 매일매일 버라이어티하게 하기 때문에 혼자서 틀리지 마시고, 자, 이런 식으로 아침에 시초에 조금 집중을 할 수 있으면 정말 월급 이상으로 벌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카톡방 초대 받으실 분들은 꼭 010-8260-9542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검색식하고 다 알려드리니까요. 빠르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혼자 하시면 정말 힘듭니다. 예, 정말 힘드니까요. 나는 아침에 집중이 가능하다. 그리고 아침에 나는 시초에 먹고 바로 나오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저희 몰빵반, 예, 몰빵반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계신데.
자, 시초반이 있고요. 그리고 최강 단타반, 예, 최강 단타반은 매일 단타를 진행하니까요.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초보자도 가능한데 정말 절실한 마음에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혼자서 틀리지 마시고 같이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카드만.